이게 필그림이 확률이 1%라고 해서 진짜 딱 우와! <laughs> 아니 근데 도로시가 이렇게 스탠딩으로 보면은 진짜 청순 그 자체인데 총 쏠 때는 진짜 너무 폭력적이야. 그래서 깜짝깜짝 놀래요. 괜찮나? 방송에서 나갈 수 있는 건가? 하고. 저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보잉보잉한 움직임이 괜찮은가? 하고 생각하게 돼. 비틱 10,000원이요. 왜 또 뭐 하려고. 10,000원이긴 한데. 아직 유튜브 올린 분들 안 잘렸어요? 그러니까 다른 게 안 잘렸으면 저것도 안 잘릴 것 같긴 해. 야, 근데 너무 폭력적이지 않아, 저 구도가? 앞은 이렇게 프리프리 레이스 이쁘당 이쁘당했는데. 맞아요. 라피도 스킨 있어요. 라피 스킨이나 볼까요? 나오지 않았어? 라피 스킨? 나왔어. 크! 이건 잘릴 것 같은데. 와, 뭐야? 버스터 컷신 뭐야? 이거 완전 박스 아니야, 박스? 아, 진짜 대박 박스인데 너무 좋은데? 아. 그쵸, 과거 알아야 되죠? 내가 그럴 것 같다 했잖아. 내가 딱 봐도 이번 여름 스토리가 메인스 보고 메인스랑 이벤스에서 그 나오는 등장인물 애들 다 만나고 봐야 이 애들 스토리일 거라고 했잖아. 암튼 이게 그 가차에서 필그림 확률이 1%라고 해서 원래는 그냥 시도도 안 해보고 있는 골티 털까 했는데 그 제 친구들이 도로시 뽑기를 주변에서 했는데요. 일단 20뽑에서 먹은 놈 한 명 있고요. 50뽑 언저리에서 먹은 애가 한 명 있거든요. 그래서 딱 50뽑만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저는 비겁하게 골티로 튀겠습니다. 재물도 준비해왔어요. 여러분, 제가 우정뽑이랑 일뽑 단 1초도 참지 못하고 사석에서 다 돌려버리는 거 아시죠? 하지만 오늘 수영복 도로롱을 위해 제가 재물도 하나씩 준비해왔어요. 일단 자, 우정뽑.
우정법 액땜 두 가장. 오케이. 그래, 여기선 지금 안 뜨는 게 오히려 좋아. 여기서 안 떠야? 여기서 안 떠야 도로시가 뜰 거야.
강해지고 싶어?
오케이. 자, 그리고 이제 일법 재물 두 가자. 자자자, 스택 싸, 스택 싸, 스택 싸. 아, 잠깐만. 이렇게 된 거 필그림. 이렇게 된 거 크라운, 제발. 이렇게 된 거 크라운. 이렇게 된 거 크라운. 이렇게 된 거 크라운. 어차피 나올 거면 제발 필그림, 제발 크라운. 마지막, 마지막. 자, 하나, 둘, 셋,
강해지고 싶어? 강해지고 싶. 무장 점검 완.
넷, 다섯, 여섯,
뭐든 맡겨만. 솔저.
화력에
일곱, 여덟, 아홉.
잘 부탁. 솔저.
아, 오늘은
제발! 아, 미실리스! 그래서 누구냐? 어?
언리미티드의 신입 토브입니다.
어? 토브다! 어, 나 토브 없어.
생존에 관한 지식은 맡겨주세요.
어? 어, 토브 좋은데? 얘 있어야 샷건 덱 꾸릴 수 있다 하지 않았나요? 오. 어, 토브는 괜찮아. 자, 이제 본 게임 하러 가자. 자, 딱 50분만 하고 튀겠습니다. 자, 50분만 하고 안 나오면은 미련 없이 골티로. 저는 비겁한 겁쟁이니까, 나약한 겁쟁이니까 겁쟁이 클럽으로 도망갈 거예요. 딱 50분만. 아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몽새야. 몽새야, 정신 차려. 비틱비 냈잖아. 비틱비 냈잖아. 정신 차려. 아, 그렇구나. 세나나. 수로롱 정말 잘 나오는구나. <laughs> 아, 고마워. 세나니가 응원해줘서 나오겠지? 자, 일단은 가볍게. 자, 10호. 아무 말도 하지 마. 아무 말도 하지 마. 김몽새 닥쳐. 근들갑 떨지 마. 닥쳐. 네 번째. 하나,
양산형이지만.
둘,
양산형이지만.
셋.
반가워. 잘 부탁해.
네!
오늘은 왠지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행복한 예감이 들어요.
<laughs> 난 말도 안 나와. 어떡하지? <laughs> 아, 난 너무 놀래서 말도 안 나와. 아니야. 이게 진짜 된다고. 이게 진짜 된다고. 이게 진짜 된다고. 이게 진짜 된다고. <laughs> 와, 진짜 도파민 개친다. 아니 블락하이브 때 천장을 너무 찍어가지고 진짜 계속 속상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답해주려고. 아, 세이야 200 고봉밥 천장 찍은 게 여기서 이렇게 보답해주려고. 나 너무 더워. 더워. 나 에어컨 좀 켜야겠어. 나 너무 더워. 너무 더워. 아, 부러워하지 말고 니케하라는 큰 뜻이라고? <laughs> 와, 대박. 나 드디어 친구들한테 <laughs> 자랑할 수 있어. 나 드디어 자랑할 수 있어. 아이, 나쁜 놈들. 이 나쁜 년놈들 맨날 나보다 잘 나왔다고 맨날 나한테 비틱했는데 난 드디어 자랑할 수 있어. <laughs> 씨발, 맨날 나 블락하이브 방송에서 천장 찍고 있으면 이 갯매로 이상하다. 나는 무려 100법에서 나오던데 나도. 난 견해로도 나오던데 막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나한테 맨날 비틱질만 했는데 나도 드디어 할 수 있어 그거. <laughs> 드디어. 10여 번만 더 해보자고? <laughs> 10여 번만 더 해보자고? 그럴까? 그럴까? 야, 솔직히 조금만 더 해도 되지 않을까? 근데 어?
어? 어?
아저씨, 벨로타 여기에 있나요?
몇 번째였어? 나 숫자 세지도 못했어. 나 숫자 세지도 못했어.
잘 부탁하지.
다섯 번째, 여섯 번째인가? 7, 8인가?
강해지고 싶. 잘 부탁드려요. 무장 점검.
아, 테트라. 근데 new인 거 같은데, 연출이?
파트너, 이번 의뢰는 뭐지?
누구세요? 나 처음 봐. 누구세요? 쓰나요? 아, 안 써요? 오케이, 오케이. 자, 다음. 하나 더. 아, 엘리시온. 어, 아!
루미르 부속 고등학교의 교사 마르차나입니다.
말차! 말차 너무 좋아!
좋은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말차 너무 좋아! 휴, 다행이다. 씨, 필그림 떴으면은 나 오늘 돌 맞아 죽는 거였는데. 아, 다행이다. 휴. 나 진짜 식은땀 흘렀어, 순간. <laughs> 노란빛 딱 떴는데 채팅창 개살벌해서. <laughs> 나 씨, 식은땀 흘렀어. 오늘 근데 수로롱까지 합치면 new만 4개 먹었어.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안 쓰는 애니까 오늘 뭐 가챠 완전 개이득인데? 좋은데? 괜찮은데? 좋은데? 아, 딱 한 번만 더 눌러볼까? 딱 한 번만? 아, 딱 하나만 더? <clears throat> 아, 욕심인가? 하나만 더? 아, 이거는 솔직히 이거 먹는 건 욕심인 것 같고 한 번만, 하나만 더? 딱 한 번만 더? 보라색 나오겠지, 여기서. 그치, 그치. 휴. 잘 나와도 무서워, 이제. <laughs> 돌 맞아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반가워. 잘 부탁해.
자, 끝. 아유, 오늘 잘 먹었다. 감사합니다. 휴. <laughs> 아유, 오늘 가챠 <laughs> 너무 일찍 끝났는데. 아, 다행이다. 아이, 근데 확실히 재물 준비해오는 게 의미가 있나 봐. 우정뽑이랑 일뽑 돌린 다음에 하니까 괜찮은 것 같네. 왜 다들 막, 다 돌려버리지 말고 중요할 때 재물로 쓰라는지 알 것 같네요. 후. 휴. 아우, 시겁했네.
크라운을 못 먹은 게? 아, 뭐 언젠간 나오겠죠. 크라운 이제 사실 거의 났어. 크라운은 사실 거의 났어, 내 마음에서. 니케 섭정하기 전까지 나오기만 해줘도 감사하겠다. 그치? 마잉 있잖아. 우리 이쁜이들 마잉 키우면 되지. 마잉 키우면 돼. 오, 토브도 나왔고. 크, 말차도 나왔고. 와.
수영은 됐어요. 옷이 젖는 건 딱 질색이라서요.
와, 아니 근데 진짜 이 허벅지에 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윤광?
여기서는 꼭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
미쳤다. 이게 약간 물광 아니고 윤광 있잖아요.
뭐죠? 그 표정은? 제가 이런 차림을 하고 있으니 놀라우신가요?
놀랍긴 해. 와. 아, 근데 총 너무 예쁘다. 이거 막 이런 나뭇잎 무늬? 나뭇잎 세공? 양각으로 들어간 거 이거 너무 예쁜데요? 총이? 이야. 이야. 그냥 총 쏘는 겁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우와. 아니 근데 SD에서 이렇게. <laughs> 아, 잠깐만. 야, 이거 수영복이 아니잖아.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려면 수영복이 아니라 코르셋을 매야 되는데, 어? 수영복으로 이 가슴 모양이 어떻게 나와요? 이건 코르셋이지, 코르셋. 그 옛날 여성분들, 막 드레스 입은 여성분들 보면은 이렇게 가슴이 옷 위로 이렇게 계속 볼록 튀어나오거든요? 이거는 코르셋으로 조여야 가능한 라인인데 이게 어떻게 수영복수 나와? 하지만 예쁘다.
여기서는 꼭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
하지만 예쁘죠?
뭐죠? 그 표정은? 제가 이런 차림을 하고 있으니 놀라우신가요?
하지만 대박 예쁘죠?
수영은 됐어요. 옷이 젖는 건 딱 질색이라서요.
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. 아니 근데 원래도 미카랑 닮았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입혀놓으니까 더 닮았다.
너무 이쁘다.
여기서는 꼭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뭐죠? 그 표정은? 제가 이런 차림을 하고 있으니 놀라우신가요?
너무 이뻐. <laughs> 야, 근데 이건 사격 자세 너무 폭력적인데? <laughs> 아니, 15세 게임 맞아? 와, 와, 대박. 야, 무슨 대리석 같이 빛나, 광이. 야, 무슨 대리석 같지 않아요? 매끈한 게? 광 나는 게? 윤기 미쳤다. 아, 물론 날개 얘기입니다. 저희 다 날개 튜브 얘기하는 거잖아요. 어. 날개, 야, 씨, 날개 완전 대리석 같네. 광 나는 거 미쳤다, 그쵸? 이야, 날개 이거 봐봐, 여러분. 딴 데 보지 말고 제 마우스 포인터를 보셔야 돼요. 날개, 이야. 야, 씨. 아, 근데 난 니케가 진짜 신기한 게 이게 그림이잖아. 이게 그림인데 이 장전하는 것까지 다 구현해 놓은 게 진짜, 와. 이거는 그리시는 분들, 리깅 하시는 분들 진짜 극한 직업일 것 같은데. 너무 힘들 것 같은데.